선생님, 또 제가 <laughs> 공부하다가요.
예. 예.
<laughs> 저번에 선생님이 신수심법에 대해서 저한테 말씀하셨거든요.
<laughs> 예.
이제 저한테 일어나는 몸, 느낌, 마음에 대한 법인데요.
음.
그래서 제가 이걸 이제 신수심법에 대한 공부를 좀 더 찾아봤어요.
음.
근데 제가 그러면 궁금한 게 뭐냐면은 이게 어쨌든 내가 어떤 일어나는 감정에 대해서 내가 느끼잖아요. 그걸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약간 공부가 되셨으니까 뭐 그냥 바라봐라 이렇게 되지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게 바라보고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이게 작용이 많이 일어난다.
음. 음.
이게 작용이 어- 일어나가지고 뭐 이게 돌려라 이렇게 하지만 그 이런 게 제가 지금 뭐, 뭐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서 이제 공부를 터득해 가야 되는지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예.
이제 작용은 일어나는 게 사람이니까 당연히 작용 뭐 어떤 작용 뭐 분노도 일어나고 뭐 어떤 사랑하는 느낌도 일어날 것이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이나 몸으로 느끼는 작용이나 이런 게 다 일어나잖아요, 그죠?
음. 예, 예.
음, 음. 그거를 그냥 우리 제가 다 그냥 바라보기에는 아직 힘들어요.
예.
다 느끼잖아요. 느끼고 이게 표출이 약간 되고 이런 게 생기잖아요.
예.
음, 그런데 이거를 약간 이제 다스리면서 이렇게 이제 가는 게 공부니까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음. 음. 우리가 이제 체가 있고, 어, 용이 있거든.
네, 네,
예. 그래, 우리가 몸이 있다 이 말이에요. 몸은 체고, 우리 감정은 용이다 이 말이야.
네, 네, 네.
쓴다 이 말이지. 쓸 용자 사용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사용이 끝나고 나면 그 사용했는 부분을 그대로 그냥 그 하나의 파노라마처럼 내비두면 되는데, 거기에 계속 들받아 보고 거기에 끄달려 간다 이 말이거든. 거기에서 끄달려 가는, 가는 것에서 벗어나라 이, 이 소리지.
음, 음,
내 몸에서 일어나는 작용이 있다 이 말. 작용.
네,
그게 감정이다 이 말이야. 그 감정이 희노애락 뭐 희노우사 비공경이든 희노애락 애호욕이든 그 줄여가 희노애락이라 그러는데, 그 희노애락에 끄달려 가지 마라 이 뜻이에요.
음. 아, 그러면 제가 또 궁금한 게요.
<laughs> 음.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잘못하면 제가 허무주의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예. 예.
아, 이게 아무, 이게 뭐 그냥 끄달려가지 말고 매몰되지 말라 하니까 그냥 내가 제쳐준다 하면, 아, 그냥 이제 어떤 분처럼 몰라.
음. 음.
아, 아니야, 괜찮아. 막 이렇게 넘어가면 잘, 잘못하다 제가 한번 제가 허무주의에 빠지는 느낌이 살짝 들었거든요.
예, 예.
이게 그, 그 개입에 이제 이, 여기서 제가 이제 약간 줄다리기라고 해야 되나, 감정에 그런 게 조금 생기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감정을 <clears throat> 감정의 그 장가지를 여러 가지 격가지를 가지치기 하고 살, 살면 허무주의에 안 빠집니다.
네. 음.
예. 그 감정을 버리고 살면 허무주의에 빠질 수 있는데 그 감정을 잘 다스리고, 우리가 머리가 길면 이발도 하고 하잖아. 그런 것처럼 우리 왜 봄 되면은 가로수 가지치기 하잖아. 그지요? 예, 예. 그런 것처럼 내 감정의 가지치기를 하고 사는 거지. 그러니까 허무주의에 빠진다는 얘기는 내가 일상생활에서 열심히 살지 않고 뭔가 허황하게 힘이 없고 기운이 없는 걸 허무주의라 하는 거지. 그 일상생활에서 열심히 안 살고 그렇게 뭐 벗어나가지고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니고 내 일상생활을 더 열심히 살 수가 있는 거지. 감정의 가지를 치면 내가 그 감정에 끄달려가고 매몰돼가 있고 후달리니까 그것도 허무주의가 더 빨리, 빨리 찾아오는 거지.
음,
안 그래요? 감정 상해고 했을 때 그 감정 상한, 상했는 감정에서 본인이 벗어나야 되는데 거기에 갇혀가 있다는 얘기지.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거기에서 극단적으로 벗어날라 하니까 허무주의라 하는 말로 표현이 되는 거지.
음,
왜? 거기에서 벗어나면은 내 실체가 없어지고 내 자존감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나를 누군가 안 알아준다고 생각하니까 허무주의에 빠지는 거지. <laughs> 이해돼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인기가 있고, 어? 나의 이름을 불러주고 누가 내한테 전화해주고 나를 찾아와주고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런 그 감정들 또는 뭐 여러 가지 주변에서 발생되는 내가 싫은데 그런 관계성 때문에 엮, 엮여져 있던 이런 거를 평소에는 내가 뭐 꾹꾹 참고 있다가, 어? 그 감정들 정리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허무주의에 빠지는 거지. 오히려 그걸 가지치기 했다 생각해봐. 그러면 허무주의에 빠질 일이 없지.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끊으라 소리가 아니고 그 사람과 내하고 관계 속에서 일어났던 감정의 고리를 끊으라 이 말이야.
음,
아니면 그 감정의 그 격차를 소위 말하면은 그 저기 거리를 적당하게 두라 이 말이지.
음.
그 감정에 빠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 거기에서 빠져가지고 있는 몸을 순간 끄잡아 내보니까 허무주의에 빠지지. 이, 이해, 이해되세요?
그럴 수, 아, 그럴, 아니, 아니요.
무슨 말인지? 제가 말 설명을 더, 더 자세히 못해서 뭐 죄송한데 그런 개념이에요. 대충 뭔 말인지는 알아들을 거예요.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인 질문이 아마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허무라 하는 게 나쁜 게 아닌 거야.
음,
허무라 하는 거는 오히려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게 허야.
음,
허고 무 다 그렇잖아. 우리 무로 가락하고, 어? 그거 하잖아. 허공이라 하잖아.
그 얘기는 허공이니까 텅 비가지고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 이래 생각하면 안 되고, 그 허공과 같이 넓다, 모든 걸 다 받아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나락하는 이 실체, 나락하는 실체가 나가 아니다.
음,
응?
음,
또 나가 있으니까 너가 있는 거잖아. 그지요? 예. 그 자체를 이제 그 나와 너락하는 그 개념이, 그거는 일상생활 하면서 발생되는 개념이고 관계성이고, 그조차도 이제 우리는 다 하나락하는 것으로 다 귀결되니까, 어, 그게 의미가 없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는 거지, 허무주의에 빠지라 소리가 아니고.
음,
예, 예. <laughs> 이해되세요?
음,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에서 시작돼 가지고 열로 완성이 되지만 다시 또 그 열에서 다시 하나로 돌아가잖아.
음,
어, 마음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하는 말이 그 말이거든요. 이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뭐 그렇게 뭐 인생을 허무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겠지. 재미있게 살라고 있는 게 인생이잖아요. 예? 그럼 재미있게 살아야 되지. 허, 허무스럽게 살면 안 되죠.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허무주의에 빠진다는 얘기는 내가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마음이 꽉 차지 않았다 소리지. 자기가 그게 꽉 찬 것 같으면은 예, 이 관계성에서 허무주의에 빠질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기운이 지금 약한 거야.
음,
내 몸이 아프든지 할 때 제일 허무하거든, 사람이.
음,
그럴 때 허무주의에 빠지는 것도 성찰해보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인생 자체가 허무하잖아.
음,
아니, 인생이 꽉 찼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인생 꽉 찼다고 생각하면 그거 오산입니다. 이 자체가 이미 허무한 거야. 실체가 없다니까. 그러나 이 실체 없는 속에서도 실체가 있잖아.
음,
그러니까 이 실체 있는 것을 잘 사용하는 거지. 어떤 도구로? 감정이라는 일곱 가지 무지개 색깔로 잘 사용하는 거지. 안 그래요?
음,
슬픔이라는 감정, 기쁨이라는 감정, 노여움이라는 감정, 두려움이라는 감정. 두려움이라 하는 게 꼭 뭐 무서워서 두렵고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자체는 다 두려움이야. 응? 돌달, 돌다리로 두들겨 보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음,
그래서 항상 마음이라 하는 게 실체가 있든 없든 내가 어떤 현상에 의해서 딱 발현되는 게 마음이라니까.
음,
그러니까 발현됐다가 현상이 사라지면 마음도 싹 없어지면 돼. 근데 현상이 일어났을 때도 내 마음을 가지고 있고, 현상이 사라졌을 때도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곳, 그곳이 곧 허와 무다 이 말이지. 그것이 공이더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공에서 꽃이 피더라 이 뜻이거든. 예.
예.
<laughs> 맞는 것 같아요.
그래, 이, 이, 그, 우리가, 이, 뭐든지 있잖아요.
네.
이게 뭐 철학이든, 뭐 문학이든, 뭐든지 있잖아요. 그죠? 자기가 어떤 방향으로, 긍정적인 적인 방향으로만 해석하면 모든 게 사통팔달로 다 통합니다, 이게. 근데 자기가 부정적인 시각으로 자꾸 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맥히기 시작하는 거야. 왜?
음,
부정을 했기 때문에 맥힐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이미 지가 부정하고 들어가는데 뒤에 아무리 진리를 준들 부정하고 들어가는 사람한테 그게 뭐 당연히 맥힘이 오지. 그러나 긍정의 문을 열면 모든 게 다 사통팔달로 열리는 거야. 사대문이 활짝 열리거든. 그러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말이 맞든 틀리든 긍정의 눈으로 보면은 거기에 보면은 진리가 또 숨어 있는 거야. 우리가 개똥밭에서도 진리를 보는 거예요. 개똥벌레가 얼마나 깨, 깨끗한지 알아요? 응?
음,
예, 그런 것처럼 진리는 항상 우리 옆에 있는 것이다. 진리는 항상 옆에 있고 하늘의 기운도 항상 옆에 있는데 우리가 먼 데서 자꾸 찾으려고 뭐 경전에서 찾고 뭐 어디에서 찾고 뭐, 뭐 유명한 사람 찾아가면은 뭐 대단한 게 있는 줄 알고 막 찾고 막 이렇게 찾으려고 많은 책도 읽어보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음,
예, 그러나 알고 보면은 결국은 돌아서 보면 자기 안에 다 있더라 얘기지. 어떤 마음? 항상 선한 마음으로 긍정의 마인드로 하면 되는 거지. 뭐 복잡한 얘기 자꾸 미사여구를 하면은 그거는 갖다 붙이는 군더더기밖에 안 된다 이 말이지.
음.
음. 그런데 그것도 뭐 붙여야 될 때는 또 붙여야 됩니다. 그죠? 붙여도 되기는 돼요.
음, 왜냐면 표현을, 표현을 또 해야 되니까.
예, 필요하니까. 예, 예.
네.
근데 굳이 그런 표현 안 하더라도 다 우리 저, 저 대화하고 하면은 다 통하게 돼 있어요.
음,
사람이 굳이 말로 막 이 말 저 말 다 전달 안 해도 몇 마디만 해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이 목소, 목소리에 그 진, 진실이 느껴지거든.
음,
그러면 다 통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항상 내가 뭔가를 자꾸 터득하려고 뭔가를 자꾸 깨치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그 자체에 내가 뭔가 있다 하는 걸 발견해라 이 말이거든. 그게 생활도라니까. 내가 살아가는 거는 조금 등한시해보고 이거 소중한 거는 잘 안 여긴다고. 범사에 가, 감사해라 하잖아요. 우리가 이 저기 요즘 코로나 시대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여행 가는 것도 조금 제약을 받고 막 이런 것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마스크 안 쓰고 다닐 때가 그리움이 있을 때가 있었잖아.
음,
지금이 그런 상황이잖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지금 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저녁에 잠들 때까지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있잖아. 이게 상당히 보면 그냥 평범한 일들이잖아. 이게 진짜 진주 같은 일이란 얘기지. 이게 진짜 보배와 같은 삶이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거를 감사하고, 음.
음.
<laughs> 예, 뭐 말이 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했는데, 예, 그 뭐 아까 제 질문이 이제 그 요지가 그거잖아.
네.
음. 내가 살아갈 때, 어, 어떤 그 행을 하느냐, 마음을 가지느냐, 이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 마음을 자꾸 거창한 데서 찾으려고 하면은 답을 못 찾는 거지.
음.
예.
네.
예. 거창한 데는 절대 답이 없고, 간단한 데 답이 있다.
음.
이래 보시면 돼요. 예, 예, 예. 여기까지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